네, 구독자 여러분들 정말 엄청난 소식이 나왔습니다. 일론 머스크가 운영하는 SNS 회사죠. 파랑새 로고를 사용하고 있는 트위터에서 오늘 새벽에 시바이누를 공식적으로 인수하기로 발표를 했는데요. 우리나라에 카카오톡이 있다면 미국에는 트위터가 있죠. 근데 미국뿐만 아니라 영어권 국가, 미국, 영국, 캐나다, 호주 같은 영어를 쓰는 국가에서는 전부 다 이 트위터를 카톡처럼 쓰고 있는데요. 일론 머스크가 운영하는 이런 엄청난 회사가 오늘 새벽에 시바이누를 인수하기로 발표를 한 건데, 그래서 이번 12월 달부터는 시바이누 본격적인 상승이 시작이 될 건데요. 이번 상승을 계기로 적어도 1원까지는 상승이 나올 거로 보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시바이누 언제 상승이 나올지에 대해서 전부 다 말씀드릴 거니까요. 오늘 영상 정말 집중해서 끝까지 시청하셔야 됩니다. 먼저 시바이누 같은 경우 밈코인이죠. 밈코인 같은 경우는 어떤 특별한 기술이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가격 상승을 시키기 위해서는 유행과 홍보, 광고 이런 게 정말 중요한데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뉴스나 유튜브든 시바이누를 접해봤기 때문에 도지코인이나 시바이누 같은 밈코인을 알고 있는 거죠. 그래서 밈코인은 가격 상승을 위해서는 이런 광고가 절대적으로 중요한데요. 지금 이 도지코인 같은 경우도 일론 머스크가 트위터에 이렇게 홍보를 했기 때문에 엄청난 상승이 나왔던 거죠. 자, 근데 지금 트위터에서 본격적으로 시바이누 홍보에 들어갔습니다. 자, 10시간 전에 올라온 건데요. 보이시는 것처럼 트위터 로고를 파랑새 대신 시바이누로 교체를 했죠. 그래서 지금 이렇게 기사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일론 머스크 트위터 로고마저 교체, 파랑새에서 시바이누로. 지금 이렇게 로고까지 바꿔가면서 시바이누 홍보를 대대적으로 시작을 한 건데요. 우리가 쓰고 있는 카톡 로고가 시바이누로 바뀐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편하겠죠. 우리나라에서도 트위터를 쓰기는 하지만 외국에선 카톡처럼 매일 쓰는 게 트위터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이 홍보 효과가 엄청난 건데요. 자, 예전에 일론 머스크가 도지코인을 언급을 하면서 가격 상승을 시켰을 때를 고려한다면 시바이누 이번엔 정말 엄청난 상승이 나올 건데요. 제가 볼 때는 24년 작년부터 시작된 하락에 어쩔 수 없이 들고 계신 분들 드디어 이번 12월부터는 수익을 보실 수가 있는 게, 지금 트위터 일론 머스크도 그렇고 지금 이 시바이누도 그렇고 미국에서 난리가 났습니다. 지금 미국의 트럼프 대통령 같은 경우 암호화폐 시장을 완전히 주도하고 있죠. 그래서 지금 나오는 영상을 한번 보시면요. 트럼프 같은 경우 대통령이기도 하지만 그전엔 뛰어난 사업가였죠. 호텔과 리조트, 부동산 사업으로 정말 큰 돈을 벌었었는데요. 재산이 무려 10조가 넘는 엄청난 부자입니다. 이렇게 뛰어난 사업가이자 미국의 대통령인 트럼프가 지금은 코인 시장에도 뛰어들었는데요.
자, 그래서 지금 이 홈페이지가 어떤 홈페이지냐? 트럼프 대통령의 재산과 투자 내역을 모두 볼 수 있는 홈페이지인데요. 자, 여러분 집중해서 보셔야 되는 게 바로 이겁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보유 중인 코인들인데요. 같이 한번 보시면요. 비트코인, 오피셜 트럼프 그리고 순을 보유하고 있죠. 이게 지금 25년 11월 6일 트럼프가 보유하고 있던 코인들인데요. 지금 이 순 같은 경우는 지난달 11월 초에 엄청난 상승이 한번 나왔습니다. 자, 빗썸의 순 한번 보시면요. 11월 6일 트럼프가 매집을 하면서 거래량이 크게 들어오는 게 보이시죠? 그리고 바로 이렇게 900원에서부터 7,000원까지 엄청난 상승이 나왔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지금 이걸 매일같이 보고 있는데 11월 27일 지난주였죠. 비트코인 오피셜 트럼프는 그대로 있는데 순이 없어지고 그 자리에 컴파운드가 올라와 있는 게 보이시죠? 자, 업비트의 컴파운드도 한번 보시면요. 트럼프가 매집한 부분이 11월 27일 바로 이 부분인데요. 계속해서 하락이 나오는데 거래량이 또 이렇게 크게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야, 이거 순처럼 상승이 나오겠구나. 트럼프가 매집을 하는 코인은 상승이 나오는구나. 그리고 지난 주말에 결국 이렇게 역대급 상승을 보여줬습니다. 이 바닥 구간 4만원에서부터 11만원까지 200%가 넘는 상승이 나왔죠. 200%가 넘는. 분명히 제가 지난주 내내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는 그랬습니다. 이 업비트의 컴파운드 심상치가 않다. 트럼프가 매집을 한 코인이다. 거래량 들어오는 거 보니까 주말에 무조건 상승 나온다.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저점일 때 우리 매수 한번 해보자. 이렇게 말씀이 드렸었죠. 자, 보세요 여러분. 제가 진짜 이렇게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 문자까지 보내드리면서 전부 다 공유해드렸습니다. 업비트에 상장되어 있는 컴파운드, 트럼프가 매집을 한 코인이다. 얼마에 사고 얼마에 팔고 이번 주말에 무조건 상승 나올 거니까 꼭 매수하시라고 이렇게 문자까지 전부 다 보내드렸죠. 자, 그래서 지난주에 우리 다 같이 매수해가지고 대박이 났죠. 대박이. 저도 똑같이 말씀드린 가격에 매수해가지고 지난주에 수익 난 거 한번 보세요 여러분. 얼마를 벌었습니까 지금? 트럼프가 매집한 코인 이렇게 확실한 정보를 가지고 투자를 하니까 저뿐만 아니라 저한테 이렇게 문자 받으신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도 다 같이 이렇게 큰 수익을 볼 수가 있었던 건데요. 자, 지금 이분 같은 경우는 저한테 문자 받으시고 2천만 원 정도 수익을 보셨다고 합니다. 자, 근데 여러분, 아직도 여러분들 중에서 저한테 이렇게 문자 못 받고 계시는 분들은요, 지금 여기 보이시는 제 번호 010-6852-6644 제 개인 번호로 정확하게 숫자 4번이라고 문자 한 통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이 직접 저한테 문자를 먼저 보내주셔야 제가 답장을 보내드릴 수가 있겠죠. 그래서 지금 바로 010-6852-6644 제 개인 번호 뒷자리죠. 숫자 4번이라고 문자 한 통만 바로 남기세요. 아시겠죠? 자, 그리고 지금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하고 다 같이 소통방도 같이 운영 중이니까요. 소통방 들어오셔서 같이 정보 공유하면 좋으니까 들어오시는 거 추천드리고요.
자, 트럼프가 매집한 코인 저한테 이렇게 문자 보내주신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하고 다 같이 공유해서 지난 주말에 이렇게 엄청난 수익을 봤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코인은 무조건 매수를 하셔야 되는 게 또 있습니다. 자, 여러분 12월 1일 이번 주였죠. 트럼프가 또 새롭게 매집한 코인이 나왔습니다. 이번에는 그동안 가지고 있었던 비트, 오피셜 트럼프 비중을 줄이고 지금 이 코인 보유량을 59%까지 압도적으로 많이 늘려놨죠. 이게 지금 무슨 말이겠습니까? 앞에 나온 순, 컴파운드보다 더 큰 상승이 나올 거니까 트럼프도 지금 이렇게 물량을 내린 거겠죠. 자, 이 코인 차트 한번 보실게요. 자, 같이 한번 보시면요. 앞서 보여드렸던 순, 컴파운드 차트랑 정확하게 똑같습니다. 계속해서 하락이 나오고 있고 트럼프가 매집을 하니까 거래량이 또 이렇게 크게 들어오고 있죠. 그래서 지금 이렇게 저점에서 벌써부터 상승이 나오려고 하고 있습니다. 오늘부터 엄청난 상승이 시작이 될 건데요. 그래서 이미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하고 저하고는 매수를 시작을 했습니다. 근데 아직도 이 코인 모르고 계시는 분들은요. 지금 여기 보이시는 제 번호 010-6852-6644 제 개인 번호로 정확하게 숫자 4번이라고 문자 한 통만 남겨놓으세요. 제가 여러분들 문자만 확인하는 즉시 여러분들한테 답장 다 똑같이 보내서 전부 다 공유해 드릴 겁니다. 아시겠죠? 이미 상승 나오고 나면 그땐 늦으니까요. 지금 빨리 저점일 때 매수하셔가지고 이번 주말에 500%, 600%씩 수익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는 걸로 하겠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